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FPS Prototype 게임의 열네 번째 영상으로 상호작용 오브젝트, 부서지는 드럼통, 과녁 제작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가 부서지는 효과는 보통 코드를 이용해 object의 색상 정보를 가지고 있는 조각 object들을 생성하거나 현재 영상과 같이 부서지기 전과 부서진 이후의 object를 미리 생성해두고 공격을 받아 부서져야 할 때 object를 교체하는 방식으로 제작합니다. 부서지는 드럼통 object의 부서지기 전 object 제작을 위해 Explosive Barrel 에프비엑스 파일을 Hierarchy View로 드래그하고 이름을 Destructible Barrel로 설정합니다. 부서지는 드럼통 object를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합니다. Destructible Barrel prefab의 태그를 Interaction Object로 설정합니다. 부서지는 드럼통 object의 부서진 후 object 제작을 위해 Explosive Barrel Destructible 에프비엑스 파일을 Hierarchy View로 드래그하고 이름을 Destructible Barrel Pieces로 설정합니다. 부서지는 드럼통 조각 object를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합니다. Map에 임의로 두 개의 Destructible Barrel prefab을 배치합니다. 부서지는 드럼통을 제어하는 Destructible Barrel 스크립트를 생성합니다. Destructible Barrel Pieces is destroyed 변수를 선언합니다. Take Damage method는 현재 체력을 데미지만큼 감소시킵니다. 현재 체력이 영 이하이고 isDestroyed가 false일 때 isDestroyed를 true로 설정해 조건문 내부가 여러 번 실행되지 않도록 하고 instantiate로 드럼통의 부서진 조각들을 생성하고 멀쩡한 상태의 드럼통을 삭제합니다.
Destructible Barrel prefab에 Destructible Barrel component를 추가하고 component 변수들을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플레이어가 부서지는 드럼통을 공격하면 드럼통이 부서집니다. 폭발 효과에 의해서도 드럼통은 부서지게 됩니다. 과녁으로 사용할 빈 오브젝트를 생성하고 이름을 타겟으로 설정합니다. 화면에 보여지는 과녁 오브젝트 제작을 위해 타겟 에프비엑스를 hierarchy view로 드래그해서 타겟 오브젝트의 자식으로 배치합니다. 과녁 오브젝트를 project view로 드래그해서 prefab을 생성합니다. 타겟 prefab의 태그를 interaction object로 설정합니다. 과녁 오브젝트를 제어하는 타겟 스크립트를 생성합니다. 과녁 오브젝트 제어에 필요한 변수들을 선언합니다. Take Damage method는 현재 체력을 데미지만큼 감소시키고 현재 체력이 영 이하이고 isPossibleHit가 true일 때 isPossibleHit를 false로 설정하고 onTargetDown coroutine method를 실행합니다. onTargetDown coroutine method는 재생할 사운드를 clip target down으로 설정하고 사운드를 재생합니다. onAnimation coroutine을 yield return으로 호출했기 때문에 onAnimation coroutine이 완전히 종료된 후 아래에 있는 onTargetUp coroutine이 실행됩니다. onTargetUp coroutine method는 target up delay time 시간 동안 대기한 후 재생할 사운드를 clip target up으로 설정하고 사운드를 재생합니다. 마찬가지로 onAnimation coroutine이 완전히 종료된 후 아래에 있는 isPossibleHit가 true로 설정됩니다. onAnimation coroutine method는 quaternion 점 slope method를 호출해 start부터 end 각도까지 퍼센트 시간 동안 회전합니다. 타겟 prefab에 타겟 component를 추가하고 component 변수들을 설정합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과녁을 공격하면 과녁이 넘어지고 삼 초가 지나면 과녁이 다시 올라옵니다. 오늘은 상호작용 오브젝트 제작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